네, 이제 라즈베리파이를 어, 같이 이제 연결해 보시는 그런 작업을 해 보실 텐데요. 우선 어, 라즈베리파이의 어떤 구성에 대한 걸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이렇게 제가 글자 에이치디엠아이 라즈베리파이 로고예요. 요거를 제대로 놓고 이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핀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이제 어, 라즈베리파이와 디지털 입출력을 할 수 있는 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핀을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지피아이오라고 불러요. 지피아이오. 이건 지피아이오에 대해서 지금 그냥 개념만 설명을 드리고, 어, 아두이노로 놓고 보면 아두이노와 입출력을 할 수 있는 핀들 말하겠죠. 근데 아두이노하고는 다르게 핀의 번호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이걸 이제 지피아이오 핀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지금 이제 오른쪽 부분에 보시면 오른쪽 부분에 보시면 여기 이제 뭐가 있을 거냐면 이더넷 포트, 랜 케이블을 꽂는 포트가 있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라즈베리파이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방법은 다양하게 지원이 되는데, 우리가 이제 어쨌든 컴퓨터니까 연결해서 우리가 작업을 하시려면 뭐 어디 항상 이제 그 모니터하고 우리가 연결해서 사용을 하실 수 없으니까 이제 우리는 원격으로 접속해서 사용하시는 방법을 쓰실 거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컴퓨터니까 네트워크 연동이 돼야 되고, 직접 공유기, 여러분들 공유기에 랜포트 뒤쪽에 보면은 랜 케이블 꽂는 포트가 다 있을 거예요. 그 공유기에다가 랜선을 꽂고, 자, 공유기에다가 랜선을 꽂고 그 랜선을 어, 여기다 꽂아주시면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랜 케이블을 꽂는 랜 포트가, 이더넷 포트가 따로 제공이 되고, 자, 요, 요 지금 이 부분은 유에스비 포트예요. 그래서 유에스비 포트, 뭐 마우스나 아니면은 뭐 키보드나 뭐 랜카드나 이런 유에스비 장치들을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네 개가 제공이 됩니다. 네 개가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이쪽에 검정색 보면은 이 검정색 부분이 이제 뭐냐면 오디오, 요 검정색 단자, 이제 오디오 출력할 수 있게 오디오랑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중간 정도의 하얀색으로 만들어져 있는 어, 뭐 이런 그 케이블 꽂는 것 같이 생긴 네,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요건 씨에스아이라고 해서 여기가 카메라하고 연결하는 부분이에요. 카메라하고 연결하는 부분. 여기가 카메라하고 연결하는 부분이고, 어, 라즈베리파이 포로 넘어오면서 여기 에이치디엠아이라고 나와 있는 요 두 개의 부분이 지금 뭘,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치디엠아이를 지원하고 있고, 그 에이치디엠아이를 지원하는 케이블을, 어, 꽂으면 두 개까지 우리가, 어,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출력 케이블 꽂아서 사용할 수 있게 단자를 두 개를 지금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전원하고 연결할, 네, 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전원하고 연결할 단자인데, 자, 전원하고 연결하실 단자는 여러분들 라즈베리파이 사-, 구매할 때, 그러니까 이 출력이 삼 암페어 이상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출력 그 요, 요 부분을 확인하시면 삼천백 밀리암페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삼 암페어 이상이 돼야지 이 라즈베리파이랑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정품으로 우리가 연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연결되는 부분이, 네, 이렇게 C타입으로, 네, 이렇게 C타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C타입으로 들어가 있지 않은 경우에는 중간에 잭을 연결해서, 어, 사용을 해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요 부분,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이제 그 카메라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자, 요 부분에 우리가 이제 뭐를 연결할 거냐면, 그, 여러분들 그 받으신 칠 인치, 어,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를 받으신 게 있으실 거예요. 예, 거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같이 연결해 주시는 그런 작업을, 어, 할 겁니다. 자, 우선 우리가 네트워크가 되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자, 제가 탐색기를 좀 실행을 시켜서 보겠습니다. 어, 얘를 여러분들 포맷을 하고 이미지를 구워주게 되면, 자, 이미지 안에, 네, 이렇게 파일들이 들어와 있는 걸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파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작업을 하냐? 먼저 보기에 가셔서, 탐색기예요. 보기에 가셔서, 어, 파일 확장명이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 안 되고요. 이제 파일 확장명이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네, 파일 확장명을 체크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이 파일 확장명을 체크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파일을 만들 거예요. 우리가 라즈베리 파이를 이제 원격으로 접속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한다 그랬잖아요. 원격이라는 건 뭐냐면 선으로 연결돼 있지 않아도 우리 컴퓨터에서 라즈베리 파이를, 어, 네트워크가 같은 네트워크 대역폭으로 묶여만 있으면 이 컴퓨터에서 이 라즈베리 파이를 원격으로 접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원격으로 사용할, 접속해서 사용할 때 사용하시는 프로토콜이 에스에스에이치라는 프로토콜이에요. 어, 에스에스에이치라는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 접속을 하실 수 있고, 그래서, 음, 에스디카드에 라즈베리파이 이미지를 여러분들 다 구워주시고 난 다음에는 요거에 대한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설정을 하시는 방법은 일단 확장자가 보이게 만들어 주셨으면, 자, 마우스 포인터를 올려놓고, 네, 여기다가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새로 만들기라는, 네, 메뉴에 새로 만들기에 텍스트 문서를 하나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텍스트 문서를 만들어 주시고 텍스트 문서의 파일명은 확장자까지 다 지우세요. 이렇게. 아이고. 네, 확장자까지 다 지우셔서 에스에스에이치라는 이름으로 하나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확장자를 없애고 에스에스에이치라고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엔터를 딱 누르시면 파일의 확장명 변경하면 사용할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변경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뜰 거거든요. 그러면 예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예 버튼을 눌러서 음, 요 에스에스에이치 파일이라는 걸 하나 어, 만들어 주시면 되고, 혹은 이제 우리가 나중에 터치스크린하고 연결된 상태라면 요거를 우리가 그 직접 설정을 하시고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에스에스에이치라고 연결을 설정을 해서 만들어 주시고요. 없이 한번 작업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에스에스에이치라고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제가 요거는 경로를 알려드리던가 영상에 이제 텍스트로 올려놓을게요. 자, 어 먼저 파일 하나 더 만드셔야 되는데 더블유피에이 underline 어, 이라는 요 이름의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요 내용을 카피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 텍스트 문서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 파일명을 네, 요 파일명으로, 요게 이제 와이파이를 잡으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예, 내부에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파일명이고요. 자, 요 파일에, 요 파일을 음, 텍스트 탐색기, 자, 연결 프로그램 하셔서 네, 메모장 같은 걸로 열어주시면 돼요. 메모장 같은 걸로 열어주시고, 네, 메모장으로 열어주신 다음에 이 안에 이제 내용을 적어주시면 돼요. 여기 있는 내용을 카피하셔서 그대로 적어주시고, 여기 이제 명시하셔야 될 게 와이파이의 이름하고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어, 명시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네, 와이파이의 이름과 비밀번호를 명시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네, 와이파이 명 입력하고 비밀번호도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우지 못하니까 보고 제가 하도록 할게요. 네, 와이파이 비밀번호도 이렇게 명시를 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의 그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신 다음에 네, 저장을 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여기 와이파이 네, 다시 읽어주셔도 네, 우리가 명시했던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이렇게 뜨는 거, 네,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럼 이제 유에스비를 뽑으실 거예요. 자, 어, 오른쪽 하단에 시스템 트레이를 보시면 유에스비 꺼내기 버튼을 눌러서 장치를 안전하게 꺼내 주시고요. 장치가 꺼내졌으면 유에스비 여러분들에 꽂혀 있는 요 에스디카드 있죠? 홈 부분을 선택하셔서 요거를 빼주세요. 자, 요렇게 빼주시면, 빼주시고 나면 이제 요 모양이 다른 부분, 네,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이제 위로 올라가 있고요. 라즈베리 파이를 뒤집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위로 올라가게 해서 그대로 밀어서, 네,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라즈베리 파이를, 네, 라즈베리 파이에 에스디카드를 꽂아주신 다음에, 자, 지금 갖고 있는 요 케이블을 단자에 꽂고 전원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블을 꽂고요. 파워에 일단 단자를 전원을 꽂아주시고, 네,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죠. 꽂아주시고 파워를 연결하시면 돼요. 자, 어느 부분에다 꽂아주시냐면 라즈베리 파이에 여기 C타입이라고 명시되어 있는 요 라인에다가 꽂아주시는 작업을 하시고 이 파워를, 네, 어, 전원에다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원을 꽂으시면 이렇게 빨간불하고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 초록색 불이 반짝반짝거리면서, 네, 전원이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라즈베리 파이를 사용하시는 방법은 두 가지 부류예요. 그러니까 직접 여기에 모니터하고, 어, 키보드, 마우스를 연결해서 우리가 컴퓨터처럼 사용하시는 방법. 예, 물론 그것도 우리 살펴보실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방금 하신 것처럼 에스에스에이치, 자, 에스에스에이치 프로토콜을 여러분들 이용해서, 어, 뭐 브이엔씨 같은 거나 아니면은 원격 접속할 수 있는 툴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라즈베리 파이를 원격으로 접속하시는, 어, 방법을 살펴보실 건데, 어, 대부분 우리는 에스에스에이치를 이용해서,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음, 원격으로 접속하시는, 네, 그런 방법을 사용할 거지만, 처음 사용하실 때는 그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제 우리 와이파이로 설정을 하셨잖아요. 근데 공유기에다가 랜 케이블을 연결해서 직접 꽂고 작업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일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원격으로 접속해서 사용을 하려면 이제 뭐를 활용을 하셔야 될 거냐면 그 아이피를 일단은 알아야 되잖아요. 아이피를 알아야지 뭘 작업을 하든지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이피를 우리가 어, 화, 활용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tool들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아이피 스캐너 scanning을 할 수 있는 어, tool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그런 tool들을 이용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Nmap이라는 네, 그런 tool을 이용하셔서 작업을 하시, 하셔도 됩니다. 네, 저는 아이피 스캐너라는 tool을 이용할 거고요. 아이피 스캐너라는 네, 아이피 스캐너라고 여러분들 그 검색을 해주실 거고요. 자, 두 번째 메뉴 보시면 아이피 스캐너라고 있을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들 공유기로 접속을 하셔도 돼요. 공유기로 접속하시는 방법은 어, 우리가 그 씨엠디, 네, 이 명령 프롬프트를 열어서 아이피 config 해가지고 입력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이제 아이피 주소가 나오고요. 어, 뭐를 찾아주시냐면 무선 랜, 어댑터, 와이파이 이런 걸 찾아주시면 되고요. Subnet mask 위에 아이피브이포 주소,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어, 뭐 와이파이를 이용하시든 아니면 이더넷을 이용하시든 어, 사, 직접 사용하시는 그 아이피가 될 거고, 이게 이제 공유기 아이피가 돼요. 그럼 요거를 여러분들 복사하셔가지고 그대로 네, 요 주소 표시줄에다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그 공유기에 어, 사용자 아이디하고 암호 입력해서 들어갈 수 있는 네, 공유기의 어떤 접속 페이지로 들어가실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 교육장이라든가 이렇게 아예 공유기 사이트, 그러니까 어, 뭐 카페라든가 스터디 카페라든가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제 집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이용하시게 되면 공유기의 이 페이지로 들어가시는 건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아예 그냥 우리가 어, 스캐너, 아이피 스캐너 해가지고 어, 검색을 하셔가지고 tool을 한번 네, 설치를 해보실 거예요. 네, 아이피 스캐너, 아이피 스캐너를 여러분들 다운로드 하셔가지고요. 네, 다운로드를 하실 거고, 어, 다운로드 네, 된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실 거예요. 네, 허용해 주시고, 설치. 네, 저는 설치가 돼 있어서 지금 이렇게 뜨는 거고요. 여러분들 설치를 다 완전히 끝내주시면, 네, 설치를 완전히 다 끝내주시면 요런 아이피가 하나 생길 거예요. 요 아이피를 여러분들 실행시키셔서 열어주시면 아이피 스캐너가 이렇게 뜰 거고, 어, 이십오까지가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그 노트북에서 사용하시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아이피가 될 거고, 요 아이피에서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입력을 하시고 스캔 시작을 하시게 되면, 네, 이게 지금 바로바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바로바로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어, 시간을 두고 가셔야 되고, 열린 포트가 이십이라고 나와 있는 게 라즈베리파이예요. 열린 포트가 라, 어, 이십이라고 나와 있는 그 아이피 번호가 지금 라즈베리파이에서 사용하고 있는 아이피 번호입니다. 그럼 이걸 이제 원격으로 접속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원격으로 접속을 하기 위해서 우리 지금 계속 이제 검색을 해주시고 여기서 putty라고 네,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네, 다운로드 이렇게 뜰 겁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뜨면 네, 요거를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네, 자, 요거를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게 이제 선택을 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될 거예요. 우리가 지금 무선 인터넷을 접속하시는 그런 작업을 하시기 위해서 네, PuTTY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격으로 접속하시는 그런 방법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 거고요. 네, 여기서 음, here라는 링크 맨 위에 download PuTTY here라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클릭하시고 나면 엠에스아이에서 육십사 비트 엑스팔십육이 있을 거예요. 자, PuTTY 육십사 비트 영 점 칠육 installer 엠에스아이. 네, 다운로드 계속해서 다운로드를 받아주시고요. 네, 요거는 설치를 하셔서 사용하시면 돼요. 더블 클릭하시고 네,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넥스트 하셔서 그냥 설치하시면 돼요. Install 하셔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네, 설치가 완료되면 피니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프로그램을 실행하시기 위해서 putty가 설치되어 있는 경로를 선택하셔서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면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요 메뉴를 선택하시, 예, 요, 요 항목들을 이제 선택하셔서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아이피를 입력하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시도를, 아이피 시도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포트 스캐닝을, 어, 아이피 스캐닝을 하셔가지고 이십이 번 포트를 사용하고 있는, 네, 저 사십 번이죠. 사십 번을 한번 이용해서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에 저는 대역폭이 이십오고요. 사십 번 찾은 걸 이용해서 네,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면 안 돼요. 이렇게 접속을 하신 다음에 오픈을 눌러주셨을 때 이렇게 바로 떠야 돼요. 그래야 라즈베리파이의 아이피로 우리가 접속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접속을 하셨으면 네, connect once 해가지고 네, 음, 접속을 하시면 되고요. 아, 어, accept 할게요. accept 해갖고 접속을 하시면 되고, 처음에 우리가 아무것도 세팅을 하지 않았을 때의 기본 라즈베리파이 접속하기 위한 로그인 아이디는 이게 리눅스 계열이라고 그랬죠. 라즈비언이 데비안이라는 리눅스예요. 리눅스 종류가 있습니다. 뭐 데비안 계열도 있고 우분투도 있고 여러분들 센토에스 사용하시고 있는 것도 있는데, 아무튼 이 라즈비언의 그 리눅스 종류는 데비안이고요. 기본 아이피는 파이예요. 그리고 어, 패스워드는 라즈베리입니다. 라즈베리. R A S P berry. 그죠? 자, R A S P 그 다음에 B E R R Y 이게 패스, 패스워드예요. 기본 세팅 패스워드. 아이디는 파이예요. 근데 이 라즈베리 파, 라즈베리라는 패스워드를 입력하는 동안은 커서가 멈춰 있는 것처럼 보여요. 당연하죠. 패스워드 노출시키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어, 라즈베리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딱 눌러주시면 정상적으로 입력을 했다면 이렇게 라즈베리파이 프롬프트로 딱 떨어지는 음, 상황이 연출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어, 해주시면 원격으로 접속하시는 걸 다 마무리하셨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